사람들은 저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에 따라 사람들의 행동이 다르게 나타납니다. 다른 사람을 잘 돕는 사람은 봉사를, 함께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협동을, 스마트폰을 정해진 시간까지만 하는 사람은 절제를, 새로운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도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가치라고 합니다. 먼저 가치 목록들을 살펴볼까요? 배려, 감사, 우정, 꿈 등 좋은 가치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 여러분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치는 무엇인가요? 마음을 움직이는 가치들의 동그라미를 쳐봅시다. 그리고 5가지를 골라서 고른 이유들을 써봅시다.
배려. 사람들이 더불어 사는 세상에 서로를 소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배려가 가장 중요한 것 같다.
인내. 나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기 힘든 일도 가끔은 참고 해야 할 때가 있다고 생각한다.
열정. 내가 하는 일에 대한 열정이 나에게 즐거움을 주고 또 나를 성장시키고 발전하게 한다.
책임. 학교에서 해야 하는 일에 책임을 지는 습관을 가져야 어른이 되어서도 내 일을 책임질 수 있다.
봉사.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를 하면 나도 기분이 좋아지고 결국 나에게 돌아오게 되어 있다.
내가 뽑은 가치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5가지 가치들을 살펴보니 나의 행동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5가지 가치는 무엇인가요?